안녕하세요. 이번 이천이십 년 멘토링 프로그램팀 동자부 토익커의 활동 결과 보고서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번 발표를 진행하게 된 동물자원학부 문경서입니다. 저희는 자기계발 분야에서 토익 점수를 향상시키기 위해 대학원생 박철주 선배님과 동물자원학부 학부생인 김은지, 문경서, 백선혜, 최서은 학생과 함께 팀을 이뤄 본 스터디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발표의 진행 순서는 본 스터디의 목적과 활동 내용, 활동 결과와 구성원 소감 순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터디 소개입니다. 저희 스터디 팀명은 동자부 토익커로 토익 점수 향상을 희망하는 대학원 선배와 학부생 후배들이 만든 스터디입니다. 토익 파트 구성 중 구성원들이 약한 파트를 중점적으로 학습하고 주기적인 단어 시험 및 오답 정리를 통해 토익 공부를 진행하여 최종적으로 토익 점수를 향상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구성원 소개입니다. 학부 구성원은 총 네 명으로 동물자원학부 삼 학년 김은지, 문경서, 백선혜, 최서은 학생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동물산업학과 대학원 이 년차 박철주 선배님으로 이렇게 총 다섯 명의 학생들이 스터디를 구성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팀은 토익 모의고사 기출문제집 엘씨와 알씨 두 권과 토익 단어장을 토대로 진행하였으며 매주 기출문제집의 풀이와 단어시험을 통해 활동하였습니다. 모임 일 주차에는 가장 먼저 시월 중순부터 십이월까지의 스터디 계획을 정하고 그 다음으로는 취약 파트 확인 및 노하우를 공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주차에는 이티씨에서 제공한 토익 모의고사를 푸는 시간을 가졌고 본래의 토익 시간인 백이십 분에 맞추어 문제를 풀었습니다. 이를 통해 산출된 토익 점수에 근거하여 본인의 토익 실력을 파악하는 시간을 가지었습니다. 삼 주차에는 이 주차에 진행한 모의 토익에 대한 오답 노트를 정리하였으며 오답 및 이해가 부족한 문항들에 대해 서로가 해설을 해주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사 주차부터 단어 시험을 보기 시작했으며 삼 주차 모임이 끝난 후 각자 문제집을 풀어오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풀어온 문제 중에서 엘씨 파트 중 오답률이 가장 높은 문제를 위주로 쉐도잉을 진행하였습니다. 쉐도잉은 처음에 영어 문장을 한번 듣고 두세 번 원어민의 음성에 맞추어 따라서 반복하는 과정을 거쳤습니다. 오 주차에는 두 번째 단어 시험을 보았으며 각자 풀어온 문제 중 엘씨 파트에서 오답률이 가장 높은 문제를 쉐도잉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육 주차에는 세 번째 단어 시험을 진행하였으며 지난주와 같이 문제집을 풀어온 후 엘씨 파트에서 오답률이 가장 높은 문제를 쉐도잉하였습니다. 마지막 주차인 칠 주차에도 지난주와 다름없이 네 번째 단어 시험을 보았으며 모임이 끝난 후 각자 문제집을 풀어온 다음 엘씨 파트에서 오답률이 가장 높은 문제를 쉐도잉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구성원들의 소감입니다. 가장 먼저 문경서 학생의 경우 쉐도잉으로 직접 스크립트를 읽어보고 문제를 분석하여 서로가 서로를 피드백해주는 시간이어서 너무나도 유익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최서은 학생의 경우 기출 문제를 꾸준히 풀고 단어도 외웠더니 점차 점수가 올랐다고 말하였습니다. 김은지 학생의 경우 이번 스터디를 통해 부족한 부분이 무엇인지 확실히 알 수 있었고 풀이 요령을 공유한 점이 가장 유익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백선혜 학생의 경우 듣기 위주로 하는 이번 스터디 덕분에 듣기가 많이 오를 수 있었으며 앞으로의 토익 공부 방향을 잡는 데 이번 스터디 활동이 매우 도움이 될 것 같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대학원생 선배님인 박절주 선배님의 경우 본 스터디를 하고 나서 칠백 점까지 도달하여 앞으로의 토익 공부하는 것에 자신감이 생겼다고 합니다. 또한 오답 정리 및 풀이 요령들을 공유할 수 있는 기회가 되어 매우 뜻깊은 스터디였다고 합니다. 이상으로 동자부 토익커 멘토링 최종 보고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